왜 류를 믿지 않는 거야? 안녕히 주무세요. 할 말이 없네. 이 게임은 몬토요의 불펜 관리로 패배한 거야. 이런 타이트한 상황에 류를 안 믿고 누굴 믿어? 몬토요가 마운드에 들어오는 순간 소리를 지르고 말았어. 정말 어리석은 결정이야. 이는 국내 팬들의 반응이 아닙니다. 토론토 팬들의 반응입니다. 전날 너무 허무한 패배로 2연패를 당했었죠. 로비레이가 7이닝 2실점으로 호투를 했고 2대2 동점 상황에서 9회 초 원아웃 만루 상황이 왔는데 시미언이 1루 파울볼을 쳤지만 1루가 등을 지고 파울볼을 잡으면서 3루 주자가 홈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느린 화면에서 포수는 발레라를 태그를 못했고 분위기는 득점으로 인정되는 것처럼 보였는데 황당하게도 판독 결과 아웃을 선언하면서 허무하게 9회 초가 끝나버렸습니다. 시애틀의 투수는 매우 흔들렸기 때문에 득점하지 못한 게 정말 억울했죠. 9회 말 토론토는 심버가 시애틀에게 쉽게 투아웃을 잡았는데 그 다음 2볼넷을 허용하더니 그 다음 타자가 힘없는 땅볼을 쳤는데 심버 투수의 글러브에 맞으면서 내야 안타 만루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분명한 건 투아웃이었으니까 심버는 호투를 펼쳐주고 있었기 때문에 아직 끝난 건 아니었죠. 몬토요 감독은 이때 트레이드로 데려온 베테랑 핸드라는 좌투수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황당한 상황이 일어난 줄 아세요? 9회 말 투아웃 주자 만루 상황에 최고로 믿음직한 투수를 올려야 했는데 그 투수는 볼만 연속으로 4개를 던지고 끝내기 패배를 당해버렸습니다. 네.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류현진의 등판 경기에서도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투수 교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류현진은 6회까지 2실점, 투구수 75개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14타자를 연속 범타로 처리했습니다. 1회에 볼넷을 허용하고 홈런을 맞으면서 불안한 출발이었지만 이후 5이닝 동안 안타 2개만 맞을 정도로 호투를 이어갔습니다. 6회에 제구가 조금 불안해 보였지만 너무 적은 투구수로 7회에 당연히 올라왔죠. 류현진은 7회 선두타자에게 홈런성 2루타를 맞았는데 스프링어의 부상이 겹치면서 3루타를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무사였고 3대2로 타이트하게 앞서가고 있었다 보니 류현진은 어떻게 해서든 실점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다음 타자를 유격수 땅볼로 소중한 아웃을 잡았고 그 다음 누가 봐도 류현진이 고의적으로 볼넷으로 1루를 채우며 병살타를 잡으려는 작전을 펼쳤습니다. 원아웃 1, 3루로 류현진이 책임지고 싶어 했던 거죠. 그런데 네. 몬토요 감독이 걸어 나오고 류현진을 교체해버리는 것입니다. 류현진의 가슴을 토닥이면서 넌 잘했어. 이 뒤는 나한테 맡겨. 뭐 이런 느낌이었죠. 그런데 솔직히 이미 불안했습니다. 류현진이 3.62까지 평균 자책점이 치솟았던 것은 지난 보스턴과의 경기에서 류현진이 남겨놓은 책임 주자를 모두 홈에 들어오게 한 불펜의 영향이었습니다.
류현진에겐 억울한 부분이었죠. 그 기억이 잊혀지기도 전에 또 그런 상황이 찾아왔는데 로마노 말고는 믿을 만한 불펜도 없는 상황에서 어찌 안 불안할 수가 있을까요? 네. 리차드는 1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었지만 던진 이닝 자체가 많지가 않았습니다. 참나. 그런데 다음 올라온 투수 이 리차드는 3볼까지 몰리면서 94마일 패스트볼을 가운데로 던지다 바로 3점 홈런을 맞으면서 류현진의 12승도 날아갈 뿐만 아니라 책임주자 2명이 모두 류현진 실점이 되면서 6이닝 4실점 패전 투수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정말 허탈해도 이렇게 허탈할 수가 없네요. 네. 리차드는 바로 다시 연타석 홈런을 맞고 토론토는 8회에도 계속된 실점을 하면서 최종 9회까지 3대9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몬토요 감독이 말아먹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해외 토론토 팬들도 같은 마음이었던 거죠. 류현진은 한국의 광복절날 한일전이 성사되면서 기쿠치와의 맞대결이었습니다. 1회 2실점했지만 에르난데스의 대활약과 구리엘의 역전 홈런으로 승리의 발판이 마련되었고 기쿠치는 4.1이닝 동안 97개를 던지면서 3실점으로 패전 위기였습니다. 류현진의 최소 판정승이라고 봐야 했는데 최종 결과가 류현진 패배가 됐으니까 참 곤란하죠. 류현진은 3.72까지 오히려 평균 자책점이 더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전 두 경기가 류현진에게 맡겨 있다면 3.38이었을 평균 자책점이 이렇게까지 치솟은 것입니다. 모든 스포츠가 혼자 하는 경기가 아니고 지금까지 류현진이 혼자 잘해서 지금 같은 성적이 아니라 동료들의 도움도 있었기 때문에 에이스로서 인정받고 있는 건데요. 네, 솔직히 류현진이 못해서 패배하거나 평균 자책점이 오른 것 같진 않다고 느껴지다 보니 너무 속상합니다. 몬토요 감독은 저 타자에게는 거의 홈런을 맞을 뻔했고 볼넷도 허용했다. 내 생각에 할 일은 다 했다고 생각했다. 투구수도 90개 가까이 됐었다. 정말 잘했다. 리차드는 최고의 불펜 투수 중 한 명이다. 지금까지 정말 잘해왔지만 오늘은 통하지 않았다. 류현진의 반등은 우리에게 필요했던 것이다. 정말 잘했다. 우리에게 이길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 보기 좋았다. 몬토요 감독은 전혀 자신의 판단 미스임을 인정하지도 않고 패배에 대한 미안한 마음도 없었습니다. 홈런성 타구를 친 선수는 류현진에게 강했고 다시 만날 선수가 아니었고 류현진은 다음 상대할 타자에게 자신이 있어서 볼넷을 허용한 건데 어찌 팬들의 마음과 이렇게 다를까요? 네. 류현진도 이번엔 말을 돌리지 않고 솔직한 심정을 전했습니다. 투구수도 괜찮았고 힘이 떨어진다는 느낌은 없었다. 네.
이닝이 진행될수록 제구가 초반보다는 잘 됐다. 그래서 6회까지 잘 던질 수 있었던 것 같다. 선발 투수는 타자와 상대하는 것이다. 상대 선발 투수가 누구든 상관 안 하고 선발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서 준비한다. 이겼으면 좋았을 뻔했다. 마무리가 아쉬웠다. 토론토의 스포츠넷 댄 슐먼 해설위원은 논란이 남은 교체 시점이다. 투구수가 89개였고 류현진은 경기 내내 효과적인 투구를 했다. 체인지업과 커터가 바깥쪽에 잘 제구되면서 타자들의 선관을 적절히 흔들었다. 몬토요 감독이 비싼 대가를 치렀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MLB.com은 류현진은 6회까지 17타수 중 16명을 아웃시켰다. 하지만 트레버 리차드에게 공을 건넨 이후 back-to-back 홈런으로 승부가 뒤집혔다. 류현진이 나왔던 직전 6경기에서 토론토는 모두 승리를 거뒀다. 마지막 패배가 바로 7월 2일 시애틀전 기쿠치와의 맞대결이기도 했다. 이날 패배로 토론토는 아메리칸리그 와일드카드 2위인 보스턴 레드삭스에 4.5게임 차 뒤지게 됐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정말 미쳐버리겠네요. 미쳐버리겠어요. 네. 토론토에게 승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했지만 3연패를 당하면서 게임차가 더 벌어지게 되었고 스프링어는 발목 부상으로 교체까지 되면서 다시 암울한 상황에 토론토가 되었습니다. 뭐 아직 46경기가 남아있으니 네, 기회는 있습니다. 류현진이 앞으로는 책임주자 남겨둔 그런 상황조차 만들지 말고 불펜 믿지 말고 감독도 믿지 말고 그럼 어떻게 야구하나요? 네. 이 모든 게 결과론이잖아요. 네, 류현진은 분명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 네, 매 경기 무실점을 바라는 게 아니라면 충분히 잘해준 류현진. 다음 디트로이트를 상대로 꼭 승리 투수가 되길 바라봅니다. 류현진! 파이팅! 류현진의 소식은 안타까웠지만 또 한 명의 코리안 메이저리거 신인 선수는 데뷔 후 첫 3안타를 치면서 더블헤더 1차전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박효준이 중부지구 최강팀, 내셔널리그 최강팀 중 한 팀인 밀워키를 상대로 1번 타자 선발 출전해서 5타수 3안타, 타점과 득점까지 올리면서 팀 승리에 기여를 했습니다. 피츠버그 꼴찌팀은 1위 밀워키를 상대로 19개 안타를 치면서 14득점을 올리면서 밀워키를 초토화시켰습니다. 박효준이 14점 중 1타점밖에 올리지 못했지만 박효준이 선발 투수를 무너뜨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3회까지 0대3으로 끌려가면서 3회 말에 원아웃 주자 1, 3루였는데 박효준이 선두타자로 나서 유격수 앞 내야 땅볼이 박효준의 빠른 발로 안타를 만들어냈고 팀의 첫 득점을 올려주는 1타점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3루에 있던 박효준이 동료의 내야 땅볼에서 홈까지 쇄도하면서 득점을 올려줬습니다. 그래서 3회에만 4점을 올리는데 결정적 역할을 했죠. 이후 5회와 6회에 안타를 치면서 3안타를 쳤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2차전에서는 무안타를 치면서 현재까지 2할 7푼 3리의 타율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박효준의 계속된 활약도 응원해 봅니다. 박효준 파이팅!